마르케스 읽는 법. 네, 사박 오일 부산 여행에 함께 다닌 책이라 다소 너덜너덜해졌습니다. 어, 중화권의 대표적 인문학자인 양자오 선생의 글을 김택규가 번역을 했고요. 이천이십이 년 유유 출판에서 나왔는데 어, 하루키 읽는 법 그리고 헤밍웨이 읽는 법도 함께 나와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오 장을 읽고 있으니까 한 절반쯤 읽었는데요. 삼 장 리얼리즘, 모더니즘, 포크너, 어, 마르케스가 가장 영향을 받았던 사람과 소설 사조를 설명하고 있는 장인데 어, 이것도 재미있지만 그 직전에 어, 백년의 고독을 가장 잘 읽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. 매일 자신에게 약간의 시간을 할애하자. 그런 다음 계속 읽다 졸리면 잠을 자자. 그러고 나서는 돌아보지 말고 잠들기 전에 어디까지 읽었는지만 생각하자. 그 다음 날에도 계속 읽다 자고 또 그 다음 날에도 계속 읽기로 하자. 그러면 아마 사흘에서 닷새 안에 백년의 고독을 일독할 것이고 오 주 안에 열 번을 읽을 수 있을 것이다. 그러고 나면 이 소설은 우리 삶에 들어와 세계를 관찰하고 이해하는 렌즈가 되어 결국 우리 삶을 전혀 다르게 바꿔놓을 것이다. 도전해 봅시다. 마르케스 읽는 법.